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신성현 변호사입니다.
지난 2020년 대법원은 LA 총영사가 2015년에 유씨에게 비자를 내주지 않은 것은 위법하다 라는 취지의 판결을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유씨가 승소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유씨는 다시 LA 총영사관에 비자 발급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또 LA 총영사는 비자 발급을 거부했습니다. 아니, 대법원이 비자 발급 거부한 거 위법하다라고 했는데 LA 총영사가 또 거부를 한 거면 이거 LA 총영사가 대법원을 무시한 걸까요? 오늘 이 사건 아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2020년도에 이 대법원 판결 보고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유씨가 승소하긴 했는데 이걸 보면서 사람들이 뭔가 되게 헷갈릴 것 같다라고 생각은 했어요. 이번 편에서는 신변님께서 2020년에 대법원에서 이거 비자 발급 거부한 거 이거 잘못됐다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LA 총영사가 또 거부를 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단 그 기존의 그 판결 취지가 뭐냐면은 이 거부 처분을 하면서 재량권을 행사를 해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 한번 검토라도 해봐야 되는데 따져보지도 않고 기존의 법무부에서 입국 금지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아예 발급이 안 되는 거야 라고 그냥 너무 쉽게 판단했다 이거죠. 그래서 재량권 행사를 하지 않은 절차적인 문제가 있다. 뭐 그 외 이유도 있긴 한데 중요한 내용이 그 부분이에요. 이 행정처분이 재량권 행사를 하지 않아서 절차적 하자가 있어서 이 처분이 잘못된 거면 재량권을 행사를 해서 다시 처분을 하면 됩니다. 이 다시 처분을 할 때도 재량권을 행사했는데도 잘 따져봤는데도 검토를 해봤는데도 아 거부해야 돼 라고 해서 거부 처분을 한 게 이번에 문제가 된 거부 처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처분을 한 것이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대법원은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었으니까 절차에 맞게 다시 판단을 내려라 라고 한 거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 비자 발급 또 거부할 수 있다 라고 알려드렸고 그게 그대로 된 거죠. 자, 이렇게 또 거부를 당하자 유씨는 이 거부 처분에 대해서 부당하다 라면서 또 다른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 외교부랑 유씨 측과 굉장히 팽팽하게 맞섰을 것 같은데 양측의 주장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외교부에서는 우리가 이야기한 그대로 기존의 대법원 판결은 절차적 하자를 지적한 것이기 때문에 그 절차적 하자를 치유해서 재량권을 행사해서 새로운 처분을 한 것이라 문제가 없다. 그리고 그 재량권 행사가 그러면 남용에 해당하느냐? 전혀 그렇지 않다. 출입국 관리법에 근거해서 적법하고 정당하게 내린 판단이고, 특히나 이 유씨의 비자 발급을 허용함으로써, 사증 발급을 허용함으로써 초래될 이 국가적 혼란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정당한 판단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유씨 측에서는 사상 유례 없는 굉장히 장기적인 입국 금지 처분이 내려진 상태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이 대법원 판결의 취지가 표면상으로는 절차적 하자를 지적을 한 것이지만 그 이면을 살펴보면 이 사실상 허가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20년 넘게 입국 금지 조치를 당하고 있는 거는 이 유씨가 유일하다라면서 굉장히 억울하다는, 그리고 헌법상 뭐 비례 원칙, 평등 원칙이 위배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해왔고, 뭐 이제는 사실상 법적으로도 병역 의무를 이행할 방법조차 없기 때문에 <laughs> 더 이상의 이 불이익을 가할 이유도 없다. 뭐 이런 식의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재판부의 결정은 어땠나요?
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기존 대법원 판결이 아니라 이번에 이 새로운 거부 처분에 대한 취소 소송이에요. 1심 판결을 맡은 판사님께서는 유씨 측의 청구가 부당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기각을 했습니다. 일단 이 원고 유씨의 행위는 국가기관을 기망하고 편법으로 국외로 출국한 뒤 시민권 취득 절차를 받은 것으로서 대한민국의 질서유지 내지 공공복리 등 공익을 해할 우려가 있는 행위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이 유씨가 받으려고 하는 이 비자의 종류가 F4 취업 관련까지 포함한 그런 비자인데, 재외동포로서 받는 사실상 선거권을 제외한 모든 종류의 행위를 할 수 있는 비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너무 광범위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거죠. 중대한 잘못에 비해서 이 사람이 누리게 되는 자유의 정도가 지나치게 넓다는 것이죠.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하면 굳이 이 비자를 발급해야 되냐, 그럴 이유가 없다. 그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신변님께서는 이렇게 계속 유 씨가 한국에 못 들어오는 거, 이게 과연 정당하다고 보십니까?
이 유 씨의 과거 행적들에 비춰보면 아주 부당하지는 않다, 뭐 정당하다, 막 당연히 그래야 한다까지는 아니더라도 전혀 근거가 없는 건 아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시민권을 취득했더라도 다시 내가 군대를 다시 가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다시 국적 취득을 해서 군대를 갔다 온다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신성한 국민의 4대 의무 중에 가장 기초적인 국방의 의무를 회피하면서 본인이 누릴 수 있는 권리 자유는 최대한 누리겠다. 그래서 굉장히 불합리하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충분히 거부할 수 있고 입국 금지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 씨가 한국에 계속 못 들어오는 이유 중에 큰 게 여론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이 지금 현재 한국으로 들어오는 거 싫어하고 있잖아요. 여론이 변한다라고 한다면 들어올 수 있을 가능성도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 씨의 가짜 사나이 출연을 희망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